당뇨 진단 후 바로 해야 할 일 다섯 가지. 일. 정확한 상태 확인. 병원에서 받은 수치가 공복혈당인지 식후혈당인지 당화혈색소인지 정확히 이해해야 해요. 제일형인지 제이형인지 초기인지 중증인지에 따라 관리 방법이 달라집니다. 의사에게 꼭 물어보세요. 제 상태가 어느 정도인가요? 어떤 관리가 필요한가요? 이. 당뇨 교육 받기. 병원이나 보건소에서는 초보 당뇨인을 위한 기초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혈당 관리, 식사요령, 운동법, 약물 복용법 등을 배우게 됩니다. 정보에 휘둘리지 말고 의학적 근거가 있는 곳에서 배워야 해요. 삼. 식습관 점검 및 조정. 당분, 흰쌀밥, 빵, 라면 등 단순 탄수화물은 줄이고 채소, 단백질, 통곡물, 견과류, 좋은 지방 위주로 식단을 바꾸기 시작해야 해요. 뭐든 조금씩이 아니라 무엇을 어떻게 먹느냐가 중요합니다. 사. 운동 시작하기. 하루 삼십 분 걷기부터 시작하세요. 혈당은 움직이면 떨어지고 근육이 늘면 당을 더 많이 쓰게 돼요. 혈당 측정기 준비 및 사용법 익히기. 약국이나 병원에서 측정기와 시험지를 구입하세요. 공복 식후 두 시간 혈당을 꾸준히 기록해보세요. 나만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당뇨는 관리의 질에 따라 삼, 사십 년 건강하게 살 수 있는 병입니다.